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 분 서당 이야기 한자, 오늘은 제이십구 강을 시작합니다. 이십구 강 첫 번째 한자는 멀원입니다. 자, 이 글자의 글자 구조는 옷길원과 쉬엄쉬엄 갈착이 결합된 구조인데, 옷길원이 오디가 들어간 글자인데 다소 복잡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쉽게 머릿속에 기억하는 이야기로 기억하겠습니다. 자, 글자 구조 보시죠. 자, 흙토가 있고 입구가 있고 아랫부분에 내획이 있고 쉬엄쉬엄 갈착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는 토요일에 입구 먼 곳 놀이동산으로 가자. 어떻게 가느냐? 아랫부분이 화살표 모양입니다. 화살표를 따라서 가자. 그래서 쉬엄쉬엄 갈착 가자. 이게 나중에 동산원이라는 글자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게 놀이동산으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먼 곳에 간다는 뜻 멀원입니다. 글자 구조 정리하겠습니다. 토요일에는 먼 곳 놀이동산으로 화살표를 따라서 가자. 멀원. 토요일에는 먼 곳 놀이동산으로 화살표를 따라서 가자. 멀원. 활용어에는 원근. 원근하면 멀원에 가까울근에서 서로 반대가 되는 글자인데 멀고 가깝다는 뜻 또는 먼 곳과 가까운 곳, 미술에서 나온 용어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에는 영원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길영자의 멀원자입니다. 길고 오랜 세월 또는 앞으로 오랫도록 변함없이 된다는 뜻이 영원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언덕에서 하얀 샘물이 시작된다는 언덕원 보시겠습니다. 자, 언덕원. 이 빨간색 글자가 언덕이란 글자입니다. 이 글자 하나가 주로 붓으로 쓰는 글자입니다. 언, 언덕 모양처럼 생겼어요, 이 글자가. 자, 언덕에서 하얀 샘물. 이 부분이 샘천이죠. 언덕에서 하얀 샘물이 시작되는 언덕을 강조한 언덕원입니다. 언덕에서 하얀 샘물이 시작된다는 언덕을 강조한 언덕원입니다. 활용어에는 고원하면 높을고의 언덕원에서 상당히 높은 높이를 가졌는데 넓은 벌판을 가진 지역을 고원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북쪽 지방에 개마고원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원인. 원인 하면 언덕원에 인할인을 써서 어떤 근본이 되는 까닭. 그래서 우리가 원인과 결과라는 말을 아울러 쓰는 때가 있죠. 다음은 근원원입니다. 근원이라고 하는 낱말의 뜻부터 알아야 합니다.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뿌리근의 근원원에서 어떤 사물이 생겨나는 원래의 첫 출발, 본바탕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근원원은 물수가 있고 언덕원이 있는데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한다. 그 언덕의 옹달샘, 작은 샘물에서부터 출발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계곡물과, 자, 물 흐르기 시작한다. 어디에서? 언덕에서. 그래서 사물의 첫 출발을 뜻하는 근원원. 물이 흐르기 시작한다. 어디에서? 언덕에서. 그래서 사물의 첫 출발이 된다는 근원원. 자, 활용어에는 근원 아까 설명했고, 원천하면 근원원의 샘천에서 물이 시작되는, 물이 흘러나오는 그 출발, 근원이란 뜻입니다. 뜻이 비슷합니다. 근원이나 원천이나. 다음은 으뜸원입니다. 여기서 으뜸이라는 말은 하늘이 가장 높이 우뚝 솟았다라는 말이 으뜸원입니다. 자, 글자 구조를 보면 하늘이 있고 그 아래에 있는 글자가 우뚝 솟은 우뚝할 올입니다. 자, 그래서 하늘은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이 우뚝 솟은 으뜸원. 하늘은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이 우뚝 솟은 으뜸원. 활용어에는 원조, 으뜸원의 할아버지조 해서 첫 대의 조상 또는 어떤 일을 시작한 사람이죠. 우리가 식당에 가면은 뭐 원조 돼지국밥, 원조 떡갈비 이렇게 원조를 붙여 놓았는데 그 음식을 그 식당에서 가장 먼저 만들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원조가 가보면 많아요. 어떤 게 진짜 원조인지는 잘 모르죠. 자, 원수하면 으뜸원의 머리수에서 국가의 최고 통치권을 가진 사람, 즉 대통령을 말합니다. 과거에는 임금이었겠죠. 자, 다음은 그칠간 눈 안은 은, 은을 설명하기 위해서 나중에 배울 글자인데 가져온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글이 더 확실하게 이해가 됩니다. 그칠간은 저 그림을 보는 것처럼 눈목에 사람인이 결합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눈과 사람이니까 사람이 가던 길을 딱 멈추고 뒤돌아서서 멈추고 물끄러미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머무르다, 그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칠간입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보는 사람, 멈추다, 머무르다는 그칠간. 가던 길을 멈추고 뒤돌아보는 사람, 그칠간, 멈추다, 머무르다는 뜻입니다. 눈 안은 눈목의 그칠간에서 눈에 경치나 풍경이 머물러 있는다. 그래서 만들어진 눈 안입니다. 그러면 은, 은 보겠습니다. 은은 금 다음에 은이에요. 그 다음에는 동이고, 그래서 금 다음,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쇠 금이 있고 그칠간이 있어요. 그래서 금 옆에 머물러 있다. 금까지는 아니야. 근데 금 옆에 머물러 있는 게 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금 옆에 머물러 있는 은, 은. 금 옆에 머물러 있는 은, 은. 활용어 은행하면 은은자 왜 금행 안 하고 은행했을까? 또 금은 동, 동행도 아니고. 그러니까 은은 사람들이 늘 가지고 다녔던 이 화폐 대용으로 썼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은행하면 저금한 사람으로부터 그 돈을 받은 예금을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 빌려주는 일을 하는 금융기관이 은행이겠죠. 은하수 하면 은, 은혜, 물하의 물숫자인데 수많은 별들이 마치 강물이 흘러가는 듯한 모습에 비유한 것이 은하수입니다. 우리 은하계를 나타낸 말입니다. 네, 뜻이의 활용을 보겠습니다. 의미하면 뜻이의 만미에서 말이나 글이 지니는 뜻이 의미입니다. 자, 의견하면 뜻이의 볼견에서 마음에 새겨두는 점, 그것을 의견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잠깐사 지을사 보겠습니다. 이 모양을 보니까 떠오르는 글자가 있죠. 어떤 글자가 떠올라요? 낫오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분, 분바늘과 시계의 분침과 시계의 시침이 딱 결합된 글자. 그래서 이거 바늘이라 그랬죠. 여기서도 바늘입니다. 나도에서도 바늘이지만 이 바느질하는 바늘입니다. 바늘에 실을 꿰어요. 실을 꿰서 한 땀 한 땀 옷을 지어 나간다. 그 한 땀 한 땀은 짧은 시간이죠. 그래서 지을사, 잠깐사가 되었습니다. 이 지을작을 이해를 하려고 하면 이 글자를 먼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자, 지을작 보겠습니다. 사람인의 지을사가 있죠. 그래서 사람이 정성을 다해서 짓는다는 지을작입니다. 사람이 정성을 다해서 지어가는 지을작. 짓는다는 말은 만든다는 말하고는 달라요. 밥을 짓는다, 옷을 짓는다, 집을 짓는다. 정성이 아주 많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식주와 관계되는 것은 짓는다는 표현을 써요. 작심삼일이라고 하는 말, 지을작, 마음심, 석삼, 날일해서 입니다. 결심이 얼마 되지 않아 흐지부지 된다는 말이죠. 그러면 긴장 어른장 보겠습니다. 긴장. 긴장 어른장은 수염이 긴 노인이 긴 옷을 입고 긴 막대기를 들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긴 수염과 머리카락, 땅에 지팡이를 짚고 있는 그 사람은 노인입니다. 그래서 긴장 어른장, 긴 수염에 땅에 지팡이를 짚고 있는 그 사람은 노인입니다. 그래서 자, 사자성어 하나 보겠습니다. 불로장생하면 아니불 늙을로 긴장날생인데 늙지 않고 오래오래 산다는 말이 불로장생입니다. 자, 그러면 이십구 강 머릿속에 쏙쏙 정리해 보겠습니다.
멀원, 멀리 있는 놀이당, 놀이동산으로 놀러 가는 거예요. 토요일이 되면 먼 곳 놀이동산으로 화살표를 따라서 간다. 멀원, 멀원, 멀원. 다음 언덕원입니다. 언덕에서 하얀 샘물이 시작되는 언덕을 강조한 언덕원. 근원원은 물의 출발입니다. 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언덕, 사물의 출발을 시작하는 근원원, 근원원, 근원원. 으뜸원, 하늘이 가장 높은 것입니다. 하늘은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이 우뚝 솟은 것. 으뜸원, 으뜸원, 으뜸원. 다음 조금 생략하고 은은 보겠습니다. 금 옆에 머물러 있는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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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뜻이 소리가 들리면 마음속에 뜻과 의미가 새겨지는 뜻이, 뜻이, 뜻이. 다음은 지을작입니다. 사람이 정성으로 옷을 짓는 지을작, 지을작, 지을작. 옷, 밥, 집은 전부 짓는다는 뜻입니다. 다음 긴장, 어른장. 긴 수염 머리카락이 휘날리고 땅에 지팡이를 짚고 있는 그 사람은 노인입니다. 긴장, 어른장, 긴장, 어른장. 자, 이십구 강 한자 이야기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복습은 언제나 빠른 배속으로 두세 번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십 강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